모세가 죽기 전에 유언을 했습니다. 신명기에서. 그 유언과 같은 설교에서 계속해서 반복하는 것이 무엇일까요? 여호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. 어떠한 여호와? 너희를 애굽에 종되었었던 그 비참한 가운데서 구원해 주신 여호와를 기억하라. 이걸 반복합니다. 신명기 오 장 육 절 보십시오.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하여 낸 네 하나님 여호와라. 육 장 십이 절. 너는 조심하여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인도해 내신 여호와를 잊지 말고. 팔 장 십사 절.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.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시고. 십오 장 십오 절. 너는 애굽 땅 종되었던 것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속량하셨음을 기억하라. 왜 이렇게 똑같은 말씀을 계속 반복합니까? 가나안 땅에 들어갈 텐데 그 땅에 가면 여전히 이방 민족들이 있어. 그들을 완전히 몰아내야 돼. 그렇지 않으면 동화되어 세속화될 거야. 그렇지 않기 위해서는 너희가 원래 어떤 족속이었는지, 애굽 땅 종이 되어서 그렇게 신음하며 비참한 가운데 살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그 크신 팔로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구원해 내셨으니 그 구원을 잊지 말고 이방 민족을 다 몰아내고 세속화되지 말고 거룩함을 유지하라 라는 거예요. 근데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유월절 어린 양의 피의 의미를 잊어버리게 되고, 복음이죠. 이 복음을 잊어버리면 우상숭배하고 불의에 넘어지게 된다는 것을 염려했었던 겁니다. 모세는 선지자적인 영성으로 다 알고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계속해서 반복합니다. 너희가 넘어질 테지만 그래도 내가 반복한다. 마찬가지예요. 오늘날 교회도 많이 넘어집니다. 넘어질 거 알지만 말세가 되면 배교가 많아질 것도 알아요. 실족하는 일들이 많아지고 서로를 잡아주고 넘겨버리고 이런 일들이 많아질 거 알지만 그래도 전해야 될 것이 복음이기 때문에 설교자들은 복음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. 신약교회도 반드시 기억해야 될 내용이 바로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우리를 인도해 내신 분이 바로 여호와시라는 거예요. 이것을 잊는다면 우상숭배와 불의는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되는 것입니다. 신명기 팔 장 십구 절 보십시오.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. 순서를 한번 보십시오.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기고 절을 하게 되면 망한다. 강단에서 십자가 복음을 잊어버리면 우상숭배, 다른 복음 다 우상숭배입니다. 자기 욕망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이 다른 복음이죠. 참 복음 외에는 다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즐겁게 하는 거예요. 우상숭배입니다.
그 우상숭배의 신학을 따라가게 되면, 그 교리를 따라가게 되면 삶에서 불의함이 나타나는 거예요. 근데 지금 오늘날 교회가 어떻습니까? 교회에서 불의함이 나타나니까 윤리 도덕으로 회복을 하자라고 해요. 그래서 계속 도덕적으로 사십시오. 그걸로 안 돼요. 왜냐하면 도덕적으로 살 수 있게 하는 그 능력이 성령으로부터 나오는데, 성령께서 복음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케 하셔서 윤리 도덕을 행할 수 있도록 하거든요. 그런데 하나님의 복음은 빼버리고 윤리 도덕으로 하자? 이게 바로 신율법주의가 되는 것이죠. 십자가로 시작했다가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는 거예요. 여러분, 여호와를 잊어버리면, 복음을 잊어버리면 우상숭배의 길로 빠지게 됩니다.